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했던 사람과 헤어진 이유가 뭔지 알아. 그 사람 가족이 너무 화목해서 질투가 났기 때문이야. 진짜 나 좀 쓰레기 같지 않아. 난 평생 내가 못생겼다고 생각하면서 진짜 쭈구리처럼 살았거든. 근데 그런 나한테 자기가 찾던 이상형이라면서 나타난 사람이었어. 솔직히 처음엔 무슨 벌칙 게임이라도 하는 줄 알고 경계심부터 들더라. 사귀고 나서는 정말 꿈만 같았어. 나한테 예쁘다 잘한다 해주는 유일한 사람이었으니까. 근데 주말마다 본가에 내려가서 가족이랑 시간을 보내는 그 애를 보면서 이상한 감정이 들기 시작했어. 나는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는 다정한 부모님이랑 사이좋은 형제까지. 그 애는 다 가졌더라고. 처음엔 나한테 쓸 관심을 뺏기는 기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. 그냥 나한테 없는 걸 가진 그 사람 자체가 미친 듯이 질투가 났던 거야. 이 감정이 더 커지면 내 추악한 모습을 들킬 것 같아서 내가 먼저 헤어지자고 했어. 가지 말라고 붙잡는 애를 일부러 더 차갑게 밀어냈어. 사실은 내가 더 상처받기 싫어서 도망친 거였는데 말이야. 그 뒤로 다시는 연애를 못하겠어. 또 누군가를 질투하게 될까봐. 사랑받고 싶은데 동시에 미움받는 게 너무 두려워. 여러분, 저만 이렇게 꼬여버린 건가요?